한자가 가득한 이 유물은 거의 백 년간 영국의 한 도서관 수장고에 있었습니다. 지구를 둥글게 표현하고 내면에 바다를 그려넣은 지도도 있습니다. 일본과 류큐까지 나와 있는 이 지도, 어느 나라 것일까요? 바로 천칠백 년대 조선에서 만든 지도입니다. 한반도 모양이 꽤 실제와 비슷합니다. 제주도도 보이네요. 온통 한자로 된 이 지도는 원래 중국 유물로 분류되었던 것입니다. 이 지도는 어떻게 중국 유물들 속에서 한국 유물로 분류될 수 있었을까요? 여기엔 한 외국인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또 한국은 의외로 약탈 유물 보유국입니다. 전쟁과 식민 지배의 가슴 아픈 사건들 속에서 한반도에는 수많은 문화재가 훼손되거나 도난당했습니다. 오늘날 강대국 반열에 올라 한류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훔쳤지만 한류의 뿌리인 찬란한 문화유물들 중 상당수가 해외의 수장고나 박물관에 있다는 것을 아시는지요? 국외 소재 문화재 재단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사월 기준 외국에 있는 보물급 문화재는 이십일 개국 십팔만 점에 이릅니다. 특히 일본이 전체의 사십이 퍼센트인 칠만 육천여 점을 갖고 있고 다음은 미국 오만 오백삼십이 점, 독일 만 이천오십이 점 순입니다. 일제강점기에 가장 많은 문화재가 강탈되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고려청자를 너무나 좋아해서 천 점의 고려청자를 무분별하게 수집해 일본에 반출했습니다. 고고학자이자 교사였던 가루베지오는 백제 고분 천기를 도굴해 무수히 많은 문화재를 가져갔습니다. 기업인 오구라 다케노스케 역시 수많은 유물을 도굴 수집해 일본으로 가져갔습니다. 도쿄 국립박물관에 있는 오구라 컬렉션에 들어있는 보물급 한국 문화재는 천 점이 넘습니다. 여기에는 고려무신 최충헌의 묘비까지 들어있어 황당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밝혀진 문화재뿐만 아니라 어딘가에 묻혀있는 우리의 문화유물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영국의 한국 유물을 이십 년간 연구하는 한 학자가 있습니다. 영화 해리포터 촬영지로 널리 알려진 영국 옥스퍼드대 보들리언 도서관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꼽히는 도서관입니다. 이곳에 소장된 책만 천백만 권, 전자자료도 삼만 권이나 있습니다. 지금도 하루에 천 건의 자료가 추가되고 있을 정도로 명실공히 영국 최고의 도서관입니다. 여기에는 한국학 희귀도서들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만 권이 넘는 한국과 관련된 장서 중에 천팔백 년대 선교사들이 한국에서 돌아와 기부한 책들이 포함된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딱 한 곳만 있는 한국학 관련 책도 있을 만큼 귀중한 보고인 이곳. 이천팔 년 리차드 러트 신부가 본인이 소장한 한국학 자료 이천 점을 도서관에 기부하며 소장하게 된 것입니다. 존 로스가 한글로 번역한 최초의 한국어 성경책은 천팔백팔십오 년 말란 목사가 기증한 것입니다. 한국에 부임했던 트롤로프 주교도 도서관에 한국 관련 서적을 기증했습니다. 그런데 책보다 더 엄청난 것들이 이 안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세계의 유물들입니다. 보들리언 도서관은 대형 박물관보다 약 백오십 년 빠른 천육백이 년 공식적으로 문을 열었는데 과거엔 박물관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박물관에서 보관하고 있는 한국의 유물은 무려 삼만 건, 한국관에 별도로 유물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수장고 속에 다른 나라 유물들과 함께 뒤엉켜 있던 한국 유물을 이십 년간 발굴해온 사람이 있습니다. 베트남 출신 사서 민청 씨입니다. 평범한 사서였던 그는 이십 년 전부터 유물들 속에서 한국의 유물만 골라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유물들은 대부분 개항 초기 조선을 방문했던 국교의 주교나 선교사를 통해 수집된 것입니다. 하지만 무작위로 방치되어 있었고 한자로 되어 있어 중국 유물로 오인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 유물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정리한 지 십 년 만에 한국관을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저 한국 유물들을 찾아낼 때 얻은 기쁨이 컸기 때문에 이 작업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그가 발굴한 자료는 영조의 장례행렬을 그린 국장도감 의궤 반차도. 국장도감 의궤는 조선시대 왕의 국상이 있을 때 국장도감을 설치해 국장을 치른 과정을 날짜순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또 조선 후기 성리학자이자 실학자인 안정복이 그린 세계전도인 영고양계 요동전도는 국내에선 알려지지 않은 보물입니다. 성리학자로만 이미지가 강한 안정복의 실학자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영국 선교사 존 로스의 최초 한글판 성경 번역본 예수 선교 문답도 이 안에 있습니다. 또 조선의 마지막 황태자비인 이방자 여사가 만든 칠보 접시 등이 있습니다. 이 보물들을 다 합치면 수천 점에 이르는데 보물급도 상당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런 연구물들을 정리해 이천십일 년 처음 한국의 보물들이라는 책을 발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다시 두 번째 책인 한국의 보물들 두 번째 책을 발간했습니다. 무려 이십 년이 넘게 한국의 유물을 정리했던 평범한 사서였던 민청 씨의 노력의 결실입니다. 의도하지 않게 해외로 나간 유물이지만 수장고에 묻혔다면 한국에 돌아올 기회조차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에도 이런 약탈 문화재가 있다는 사실. 일본에서 절을 소유한 집안은 대대로 귀족에 잘 먹고 잘 사는 집안입니다. 지금도 일본에서는 집안에 절이 있다고 하면 오 하는 반응이 돌아오는데요.
천구백 년대 활동한 오타니 백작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집안은 절을 소유하고 학교도 지을 정도로 부자였습니다. 집안이 인물이 출중해 여동생은 일본 삼 대 미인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런던으로 유학해 영국 왕립 지리협회 회원이기도 한 그는 중국 서부와 중앙아시아를 여러 차례 탐험했습니다. 천구백이 년에서 천구백사 년 일 차 탐험을 시작으로 천구백십사 년까지 총 세 차례나 탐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엄청난 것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오타니는 둔황 막고굴과 쿠처에서 불상, 불경, 벽화, 토기 등 유물들을 어마어마하게 발견했고 유물들을 무차별적으로 빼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석굴 사원에서 벽화를 뜯어내기도 하고 고분을 도굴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약탈한 문화재는 지금의 위구르 자치구, 티베트, 네팔 등 중앙아시아 유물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약탈한 문화재가 약 오천 점이나 돼서 오타니 컬렉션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여행에 쓴 돈이 당시 도시 하나의 재정에 맞먹어서 결국 파산하고 맙니다. 결국 이 유물들을 팔아넘기게 되고 이 유물 중 일부가 초대 조선 총독인 데라우치에게까지 갑니다. 이렇게 오타니 컬렉션 천오백여 점은 조선으로 와서 총독부 박물관에 전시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방 후 일본으로 미처 가져가지 못해 현재 중앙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벽화 조각이 많은데요. 투르판 베제클리크 석굴사원, 아르호 석굴, 쿠차 지역의 쿰트라 석굴, 키질 석굴, 미란 사원 등에 있던 것이 대부분입니다. 여기에는 위구르 불화 벽화와 불상, 불경 사본 등 불교 문화재가 풍성하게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영국, 프랑스, 스웨덴, 독일, 러시아, 미국 등 중앙아시아 유물들을 소장한 나라 중 대한민국이 끼게 됐습니다. 중국에서 반환 요청을 해도 한국에서 계속 소장하고 있는데요. 중앙아시아 유물을 중국에 주는 것이 맞냐 하는 논란 때문입니다. 어이없게 약탈 문화재 소유국이 된 한국은 이렇게 반환받을 문화재도 반환할 문화재도 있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세계 최고 클래스라 꼽히는 이 희귀한 유물들은 중앙박물관 중앙아시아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